너 인천에서 인생샷 찍기 좋은 장소 알아? 헉! 알아? 아라뱃길! 안녕하세요. 인천 최고의 뷰를 찾아라. 찰칵 찰칵 인천뷰! 여러분, 오늘의 장소는 바로바로 경인 아라뱃길입니다. 우! 그 중에서도 수양 오경으로 불리는 계양 아라온에 왔습니다. 가을의 정취가 물씬 느껴지는 계양 아라온에서 과연 어떤 인생샷을 건질 수 있을지 그럼 같이 한번 떠나볼까요? 출발! 오! 여러분, 이게 바로 황어래요. 와, 진짜 멋있지 않나요? 예로부터 이곳에는 황어가 많이 잡혀서 이런 구조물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삼일운동 당시에는 인근 황어장터에서 인천 만세운동을 벌였다고 합니다. 저기 서 있는 여성분한테 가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개그우먼 나현영이라고 합니다. 네, 지나가다가 너무 아름다우셔가지고 제가 붙잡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간단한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그냥?
저는 서울 강서구 마곡에서 직장 어린이집 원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너무 아름다우신다는데 원장 선생님일 줄이야. 애기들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왠지.
너무 좋아하죠.
아, 역시 역시. 네. 자주 오시나요, 여기를?
처음이고요.
네.
저희가 강서구에 직장 어린이집 연합회가 있는데 장소가 여기가 너무 좋아서 네.
어, 아라뱃길. 네. 아라뱃길 어떠세요, 선생님? 첫인상이?
어, 이렇게 아름다운 줄 몰랐고요.
네.
그 멀리 갈 필요 없이 음, 아이들 소풍으로도 좀 올 생각으로 예, 너무 만족스럽습니다.
자, 여기 산책하기가 너무 좋잖아요, 선생님. 경인 아라뱃길이 인천 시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기 위해서 인천시의회에서도 정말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제 퀴즈를 한번 가볼 건데요. 자, 제가 그럼 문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이 십팔 점 칠 킬로미터, 폭 팔십 미터, 깊이 육 점 삼 미터로 이천십이 년 개통되었으며 한강 하류에서 서해로 이어지는 대한민국 최초의 내륙 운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힌트.
힌트! 힌트는요, 선생님. 제가 선생님한테 한 질문 안에 있습니다.
경인 아라뱃길.
맞습니다. 또 하나 저희 제일 중요한 질문이 남아있습니다.
어,
인생샷을 찍으면 사진 정말 잘 나오겠다 하는 곳이 있을까요?
꽃이 있는 그 정원이 있는데 거기가 인생샷이 아닐까.
네. 아. 아, 그럼 저쪽에 걸어가면 정원에서 찍어보는 걸로.
네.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 어린이집 선생님이 추천해주신 꽃밭에 왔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예쁜 인생샷을 한번 남겨볼게요.
계양아라온에 왔는데 수향원에 그냥 지나칠 순 없죠? 수향로에 왔습니다. 자, 그럼 사진 한번 남겨볼게요. 오늘은 경인아라뱃길, 그 중에서도 수향 오경으로 알려진 계양아라온과 수향원에 와봤는데요. 오늘의 최고의 인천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짜잔! 수향로입니다. 너무너무 사진이 멋있게 잘 나왔죠? 여러분이 경인 아라뱃길 영상을 보시고 또 최고의 인생샷을 남길 수 있는 어디 어디 장소가 있는지 댓글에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그럼 앞으로도 최고의 인천 뷰 맛집을 찾는 여정은 계속됩니다. 안녕!